농업인에게 매우 위험한 여름철 폭염. 지난 4년간 온열질환자는 연평균 1,709명으로 매년 증가하고 있으며 이중 논, 밭, 비닐하우스에서 연평균 16.1% 발생하였습니다. 2023년 온열질환자 사망자 중 53%가 농업 분야에 종사 중이니 여름철 폭염이 농업인의 건강에 얼마나 위험한지 알 수 있는데요. 본 영상을 통하여 폭염 대응으로 온열질환을 예방하는 방법을 알아보아요. 폭염특보는 기상청에서 1최고 체감온도에 따라 폭염주의보와 경보로 발령납니다. 1체감 온도가 33도인 상태가 2일 이상 예상되면 폭염주의보가, 1최고 체감 온도가 35도 이상인 상태가 2일 이상 예상되면 폭염경보가 발표됩니다. 농촌이나 비닐하우스에서 체감 온도의 단계는 어떻게 될까요? 31도 이상 33도 미만인 경우에는 관심 단계입니다. 이때는 온열질환에 대비하여 통기성이 좋은 작업복을 입고 수분을 섭취하며 작업을 합니다. 33도에서 35도 미만에는 주의 단계입니다. 이때는 온열질환에 걸리기 쉬우니 수시로 수분을 섭취하고 장시간 작업과 나홀로 작업을 자제해야 합니다. 35도에서 38도 미만은 경고 단계입니다. 온열질환에 걸리기 쉬우니 아침과 저녁 시간에만 일을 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38도 이상이 되면 위험 단계입니다. 온열질환 발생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 한낮에는 모든 작업을 멈추고 충분히 쉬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폭염 시에는 어떻게 일해야 할까요? 농작업 전에는 TV, 라디오 등을 통해 무더위와 관련된 기상 상황을 수시로 확인하고 챙이 넓은 모자와 선크림 등을 이용하여 피부를 보호합니다. 나홀로 작업을 최대한 피하고 2인 1조로 움직이며 작업합니다. 농작업 중에는 농가 바깥은 실외 작업장에선 소음, 낙하물, 농기계 등의 위험이 없는 안전한 그늘진 장소를 마련하고 그늘막이나 하양막으로 직사광선을 차단하고 통풍이 되어야 합니다. 작업자를 충분히 수용하는 의자나 돗자리, 음료 등을 비치합니다. 비닐하우스 등 실내 작업장에서는 상비 작업이 있는 장소의 관리 온도 범위를 정하여 일정 수준 이내로 유지하도록 아래와 같이 조치를 취합니다. 첫 번째, 작업자가 일하는 장소의 온 습도계를 비치하여 확인할 수 있게 합니다. 두 번째, 더운 공기가 정체되지 않도록 국소 냉방 장치를 설치합니다. 이때 이야기하는 국소 냉방 장치는 공기순환장치, 선풍기, 냉풍기, 이동식 에어컨 등을 이야기합니다. 국소 냉방장치를 설치하기 어려운 경우 주기적인 환기를 조치합니다. 그리고 모든 작업 장소에서 시원하고 깨끗한 물을 제공하고 작업 중에 규칙적으로 물을 섭취합니다.
폭염특보가 발령되면 1시간 주기로 10분에서 15분 이상 규칙적으로 휴식을 부여합니다. 무더운 시간인 12시부터 17시까지는 휴식을 부여하며 야외 작업을 최소화합니다. 온열질환의 증상은 무엇이 있을까요? 주요 분류는 크게 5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열탈진입니다. 열탈진은 일사병으로 익숙합니다. 열탈진은 체온이 정상이거나 혹은 상승 중인 모습을 보입니다. 땀을 많이 흘리고 창백하며 근육에 경련이 옵니다. 그 외에도 오심, 구토, 극심한 무력감과 피로 또한 열탈진의 증상입니다. 두 번째는 열사병입니다. 중추신경 기능 장애로 의식장애나 혼수 상태가 온 것을 말합니다. 땀이 나지 않아서 건조하고 뜨거운 피부를 보입니다. 심한 두통과 고열, 빠른 맥박과 호흡의 증상을 보입니다. 세 번째는 열경련입니다. 어깨와 팔, 다리, 복부, 손가락 등의 경련이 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네 번째는 열실신입니다. 일시적으로 의식이 소실되거나 어지러움증을 느끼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열부종이 있습니다. 손과 발, 발목에 부종이 일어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온열질 환자가 발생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의식이 있는 경우 먼저 시원한 장소로 이동합니다. 이후 옷을 헐렁하게 하고 몸을 시원하게 합니다. 수분을 섭취시키고 개선되지 않을 경우 119 구급대에 도움을 요청합니다. 의식이 없는 경우엔 가장 먼저 119 구급대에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 후에 시원한 장소로 이동시키고 옷을 헐렁하게 합니다. 수건이나 천에 물을 적셔서 이마, 팔, 다리에 올려놓으며 체온을 내립니다. 심각한 경우엔 겨드랑이와 사타구니에 아이스팩을 대어줍니다. 이렇게 응급조치를 하다가 구급대가 오면 병원으로 후송합니다. 갑자기 날씨가 더워질 경우 자신의 건강 상태를 살피며 활동 강도를 조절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하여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여름철 폭염을 주의하는 방법을 잘 숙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고 안전한 농업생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